최근 방송에서 장윤정 씨가 유지우 씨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그를 챙겨주는 모습이 공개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장윤정 씨는 언제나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연예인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온 아이들을 돕는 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지우 씨는 그 중에서도 장윤정 씨가 특별히 마음을 쓴 아이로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단순히 연예인과 팬의 관계를 넘어서 진심 어린 유대감을 바탕으로 한 특별한 관계로 보입니다. 장윤정 씨의 따뜻한 마음. 장윤정 씨는 방송을 통해 이 불쌍한 버려진 아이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라고 말하며 유지우 씨를 돕기로 결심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듯 장윤정 씨는 단순히 유지우 씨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에 안타까운 마음을 느꼈을 뿐만 아니라 그가 겪고 있는 현실을 개선해주고 싶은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방송에서 말한 것처럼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자 희망이라고 강조하며 어려운 상황에 놓인 아이들이 꿈을 잃지 않도록 돕는 것이 자신의 책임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장윤정 씨는 그동안 여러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이 어린 시절 겪었던 힘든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 경험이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해왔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장윤정 씨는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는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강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유지우 씨와의 인연도 그 연장선에 있는 것입니다. 유지우 씨의 어려운 상황. 유지우 씨는 방송을 통해 자신의 불행한 사연을 고백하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가정환경이 좋지 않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부모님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았고 여러 번의 이사와 변화된 환경 속에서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유지우 씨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늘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장윤정 씨가 유지우 씨를 집으로 초대하여 직접 챙겨주게 된 이유는 바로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윤정 씨는 그를 단순히 불쌍한 아이라고 여기지 않고 그 아이가 가진 가능성에 대해 믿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가 앞으로도 밝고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힘썼고 그가 필요로 하는 지원과 사랑을 아낌없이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장윤정과 유지우의 특별한 관계. 장윤정 씨와 유지우 씨의 관계는 단순히 한 명의 연예인이 다른 연예인을 돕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 두 사람은 서로에게 진정한 친구이자 멘토와 멘티의 관계를 형성하며 각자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는 유지우 씨에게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에게 삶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지우 씨는 장윤정 씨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그가 겪었던 어려움에 대한 이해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는 장윤정 씨가 자신에게 보여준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점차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장윤정 씨의 도움으로 자신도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마무리. 장윤정 씨와 유지우 씨의 특별한 관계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자선 활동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도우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의 따뜻한 마음과 유지우 씨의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그들이 서로를 돕는 모습은 우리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가치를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특별한 인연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최근 방영된 신랑 수업 백사십칠 회에서는 예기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프로그램의 팬들이나 스태프들 모두 충격을 받았는데 바로 에녹이 등장하지 않으면서 촬영장이 큰 혼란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에녹은 그동안 강정현과의 관계로 주목을 받으며 프로그램 내에서 큰 역할을 맡고 있었고 팬들 역시 그의 모습을 꾸준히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나 이날 방송에서는 에녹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아 많은 이들이 당혹스러움을 느꼈습니다. 에녹은 그동안 신랑 수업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면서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촬영에서는 예고도 없이 에녹이 나타나지 않았고 그의 부재로 인해 촬영 현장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촬영 중에도 스태프들은 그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에녹은 결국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어떤 공식적인 사전 공지도 없이 촬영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이탈에 대한 궁금증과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에녹이 떠난 이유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이 등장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개인적인 사정이나 건강상의 이유로 그가 프로그램을 떠난 것 아니냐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에녹은 특별한 해명 없이 신랑 수업을 떠나게 되었고 팬들은 그의 행보에 대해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신랑 수업을 떠나게 된 또 다른 이유는 그가 강정현과의 관계를 마무리 짓고 개인적인 변화의 시점을 맞이했다는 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에녹과 강정현은 프로그램 내에서 꾸준히 출연하며 그들의 관계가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들의 동반자 관계는 프로그램의 큰 축을 이루었지만 결국 이들이 헤어지면서 에녹의 출연에 대한 지속적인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녹은 강정현과 헤어진 후 신랑 수업을 공식적으로 떠나기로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결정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뉘었지만 그가 개인적인 삶에 집중하고 싶어 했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에녹의 떠남은 많은 사람들에게 씁쓸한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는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도 여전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에녹의 갑작스러운 이탈은 신랑 수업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의 향후 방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떠남으로 인해 방송의 내용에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다른 출연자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새로운 갈등이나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에녹의 출연이 한정적인 시간 동안의 특별한 순간들이었기 때문에 그가 떠난 후 팬들의 반응도 갈라지고 있습니다. 어떤 팬들은 그가 떠난 이유에 대해 이해를 보였지만 다른 팬들은 그가 마지막 인사 없이 떠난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신랑 수업을 떠난 것은 그에게 있어 큰 결단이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만큼 그의 이탈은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가져왔고 그를 기다리던 팬들에게는 씁쓸한 마음을 남겼습니다. 그가 떠난 이유와 관련된 명확한 해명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에녹은 자신만의 길을 걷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그가 선택할 길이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신랑 수업은 그를 대신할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신랑 수업은 앞으로도 변화와 성장을 거듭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에녹이 떠난 후에도 이 프로그램이 팬들에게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출연자들의 매력과 진정성을 담은 이야기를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에녹의 떠남은 하나의 변화일 뿐이며 신랑 수업은 그 변화 속에서도 계속해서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